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석우입니다. 1월 12일 화요일 시장 정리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우려했던 그런, 또 어떻게 보면 한번 와야 되는데 라고 조금 기다렸다면 좀 이상하지만 그런 예상했던 그런 조정이 오늘 본격적으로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은 뭐 오래 들면서 여러분 다 아시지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시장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오히려 주가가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도 느끼셨겠지만 굉장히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불안해하는 그런 시장이었어요. 그래서 뭐 오늘 이런 조정이 놀라움이 크다 이렇게는 이제 뭐 볼 수는 없지만, 또 주식 투자라는 게 이게 이제 일단 이렇게 조정권, 다시 말해서 이제 주가가 후퇴하는 거죠. 이렇게 하게 되면 또 우리가 새로운 걱정에 이제 휩싸이게 되죠. 그래서 도대체 이 조정이 언제 끝나냐, 얼마큼까지 빠질 거냐, 뭐 이제 이런 거를 우리가 또 새로운 걱정을 안고 싸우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어제 간밤에 그 뉴욕 시장이 하락 마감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우리 시장에 오늘 본격적인 조정에 들어가는 빌미를 어떻게 보면 좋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게 맞아요. 뭐 이제 어떻게 보면 미국에서 바이든 정부가 뭐 출범하기도 전에 바이든 정부가 추가적인 부양책 뭐 이러는데, 오히려 지금 뭐 시장에 풀려 있는 돈을 걷어들인 뭐 테이퍼링 얘기도 나오고 뭐 이러는데, 그거는 이제 좀 뭐 언젠간 하겠죠. 돈을 풀었으니까. 근데 좀 너무 빨리 나가는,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에서는 너무 빨리 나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 조금 반박자만 빨리 나가면 되는 거지, 미리 뭐 그렇게 걱정, 그러면 뭐 everyday 걱정이죠. 그러니까 주시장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다만 이제 지금 미국 시장은 이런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의 그 SNS 계정 폐쇄 등등 해갖고 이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취임 때까지 뭔가 이제 상당히 불안정한 상태가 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쪽이 말끔하게 이제 공식적으로 취임을 하고 이게 되돌릴 수 없는, 그리고 또 민주당에서는 또 뭐 또 트럼프 대통령 탄핵한다고 그러고 뭐 이러니까 거기도 아주 되게 복잡하게 정치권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시장을 굉장히 불안정하게 만들고, 어차피 20일 날 뭐 취임식 하기 전까지는 뭐 이런 게 좀 질질 끌려가면서 간헐적으로 튀어나오는 악재로 작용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우리 시장은 어제도 그렇고 그 외국인과 기관이 파는 데다 대고 개인들이 적극적인 매수에 나서면서 정말 새로운 순매수 기록을 세워가면서 우리 돈 이렇게 많다. <laughs> 그래서 뭐 이런 유동성 자랑을 개인 투자가들이 하면서 그렇게 이제 싸움을 벌여왔는데, 오늘은 이제 이런 것들이 다소 이런 싸움에 적극적으로 나서기에는 조금 좀 힘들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이제 시작을 했어요, 아침에. 그래서 우리가 예측했던 대로 시장이 시작하자마자 외국인과 기관들은 매도에 나섰고, 또 시장이 이제 좀 밀리니까, 예측대로 밀리니까, 좀 우리 중에서도 이제 뭐 그 여러분 아시지만 성질 급한 <laughs> 개미 분들, 그분들이 1차적으로 이제 매수에 나섰어요. 그래서 1차적인 매수에 나서면서 다시 이게 3154까지 이렇게 끌고 올라갔어요, 지수를. 예, 예. 그랬는데 뭐 이게 뭐 외국인, 특히 이제 기관의 매도는 뭐 오후 들면서도 뭐 줄진 않았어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시장은 이제 본격적으로 코스피 시장도 본격적인 지수 후퇴를 할 수밖에 없었고, 또 코스닥 시장도 0.31%나 빠졌습니다. 그래서 뭐 코스닥 시장에서도 외국인 기관은 계속 팔았고, 개인만 2,600억 좀 넘게 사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근데 이제 좀 고무적인 건, 오늘 좀 어떻게 보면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여러분 좀 추가적으로 빨리 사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좀 살 수 있는 기회가 좀 다소 있기는 있었어요. 그런데 뭐 종가 기준으로 3125.93 포인트에 끝났습니다. 그래서 고무적인 게 기술적으로 봐도 5일 이동평균선상 위에를 에서 마감을 했다. 그래서 5일 이동평균선이 지금 3072.53 포인트거든요. 그러니까 그 위에 하면서 음봉이지만 밑꼬리를 길게 달았다는 게 이제 기술적으로는 좀 고무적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 또 그랬다가 이게 오후 3시가 넘었으면서 갑자기 이게 진짜 동학 개미가 아니라 무슨 동학군 같아요. 누군가 지휘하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그 시간을 넘기면서 이 개인 투자가들의 재반격이 이제 시작이 됐어요. 그러면서 지수를 이제 그 종가 지수를 5일 이동평균선 위로 훨씬 높게 이제 이렇게 끌어올렸죠. 그래서 오늘 뭐 시장은 3047포인트까지 갔었어요. 예, 장 중간에. 예, 그러니까 이 꼬리가 이제 길게 달린, 밑꼬리가 달린 그런 양봉이 이제 만들어졌죠.
근데 이제 그동안에 시장을 이끌고 오던 소위 말하는 이제 주력주들이 오늘 이제 본격적인 숨고르기에 들어가니까 늘 시장에서 그렇듯이 이제 관심권 밖에 그동안에 떨어져 있던 뭐 식음, 음료, 유통, 여행, 항공, 면세, 뭐 골판지 등등 해서 뭐 상승세가 눈에 띄었어요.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뭐 반도체가 앞으로 수출이, 반도체가 나쁘다고 얘기는 못하니까 반도체가 수출이 잘 되면 반도체는 배로 날르지 않잖아요. 비행기로 날르니까. 그러니까 또 뭐 항공주가 뭐 이제 그냥 말만 붙이면 다 돼요. 그 얘기 무슨 얘기냐? 유동성이 많다는 얘기죠. 예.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가 반도체를 수출하는데 뭐 길에서 택시 잡듯이 갑자기 뭐 카카오 택시 부르듯이 해서 <laughs> 물건을 실어보내고 그러진 않을 텐데, 예. 아무튼 뭐 그렇게 얘기하면 다 얘기가 됩니다 지금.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시장 분위기는 상당히 좋다. 이렇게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굉장히 짜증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댓글에 이제 저한테도 막 달아두시고, 기관을 이제 여러분들 <laughs> 개관이라고 부르는 거 저도 압니다. 그래서 이 개관들은 왜 자꾸 파냐 <laughs> 그런 얘기 하시는데, 오늘 이제 다시 또 설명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그 기관을 대신해서 대변하는 게 아니에요. 대변하는 게 아니라 기관이 어떤 이유 때문에 파는지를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첫째, 연기금. 연기금은 작년보다 연기금 총 운영 자산 중에서 국내 주식시장이 차지하는 포션이 1%포인트가 줄었어요. 그런데 주가 지수는 계속 올라가니까 여러분 그거 뭐죠? 이렇게 그 계란찜 같은 거 하다 보면 이렇게 확 넘는 거 있죠. 그런 것처럼 가만히 있었는데 연기금 가만히 있어도 주가가 올라서 그 정해놓은 포션이 자꾸 넘어가니까 그 넘는 걸 자꾸 잘라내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이제 어려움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금융투자나 이제 투신이나 이쪽에 증권사나 이쪽이 이제 금투에 속하잖아요. 우리 금융투자에. 이쪽에서 이제 계속 파는 이유는 이런 거예요. 여기가 지금 돈이 없어요. 여러분 아시지만 작년에 비해 훨씬 많이 펀드 런, 그러니까 나갔단 말이에요. 펀드 해지하고, 아, 그건데, 니네한테 펀드 맡기니까 뭐, 꼴라당 그게 무슨 수익률이 그게 뭐냐. 내가 혼자 삼성전자 샀어도 그거보다 훨씬 잘했을 텐데, 이렇게 해야 되니까 자꾸 돈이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없어요. 그래서 지속해서 살 수는 없어. 그렇다고 뭐, 매매 안 하고 이런 거 뭐 안 할 수 없잖아요. 그리고 또 워낙 금융투자는 빠르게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 이런 거죠. 그냥 매일 막 칼질해서 매일 거래량 0.5%만 먹어도 그날 잘한 거죠. 그죠? 예, 그렇게 해서 그거를 모아가는 겁니다. 기관이라는 게 뭐 개인처럼 이렇게 기다렸다가 뭐 몇십 프로 이익 내고 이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기관이. 이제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요즘 이제 이게 선물하고 자꾸 관련이 되는 거라고 저는 이제 추측을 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일반적으로 제가 브런치 카페에서 선물 거래 설명할 때 말씀드렸잖아요. 현재의 가격보다, 현재 예를 들어서 코스피 200 추정지수는 코스피 200 가격보다 선물 가격이 높아야 돼요. 미래 가격이 높아야 되는 게 일반적인 거죠. 근데 지금 이게 거꾸로 돼 있어요. 그건 뭐라 그래? backwardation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선물 가격이 더 싼 거예요. 미래 가격이 3월 둘째 주 목요일 날 처리된다고 예측하는 가격이 지금보다 싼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 그러면 차익 거래를 하는 이런 기관들 입장에서는 지금 비싼 게 뭐예요? 현물이죠. 그리고 미래 선물이 싸죠. 그럼 뭐예요? 비싼 놈을 팔고 선물을 사야 되잖아요. 그래서 현물을 계속 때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선물을 사요. 그래야지 돈을 벌죠. 기관도 돈을 벌어야지. 그러니까 오늘 이제 기관이 선물 산 거를 보면 한번 체크해 보세요. 보면 한 6천억 가까이 샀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금융투자 쪽에서는 오늘 순수하게 금융투자가 한 8,800억 정도 순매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속사정이 이렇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판단하기에 그럼 금융투자가 이런 소위 말하는 arbitration을 해갖고 할 수 있는 이런 규모가 뭐 돈은 없지만 그래도 물건이 있으니까 <laughs> 물건 있으니까 물건 팔고 있는 돈으로 선물을 <laughs> 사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고를 수 있는 게 한 2조 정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거는 왜 말씀드리냐면 우리가 그 정도 앞으로 더 받아내야 된다. 적어도. 그 말씀을 이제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좀 여러분 이게 뭐 알아야 좀 편안해지고 뭐 그럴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장에 대비하는 전략을 말씀드리기, 이 조정권 전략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 와중에 우리 시장에 또 이제 새로운 이 논쟁거리가 하나 떠올랐어요. 아그 포인트가 뭐죠? 예, 공매도요. <laughs> 공매도. 제가 어제도 말씀드리고 올 들어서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이제 공매도 얘기가 나올 때가 됐는데 왜 얘기 안 하냐? 그런데 이게 이제 계획대로 하면 3월 15일부터 재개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공매도가. 그래서 걱정도 많이 하고 질문도 저한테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조금 하고 가죠. 그래서 첫 번째는 이런 거죠. 그럼 공매도를 하는 게 개인한테 유리하냐 불리하냐? 이건 뭐 얘기할 것도 없이 불리하죠. 그런데 공매도를 찬성하는 분들의 얘기는 이거예요. 세계적인 주요 시장들이 다 공매도를 허용하고 있는데 왜 우리만 안 하느냐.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근데 어쨌든 간 뭐 세계적인 이거는 뭐 논쟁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뭐 세계적인 시장이 하던 말던 그걸 떠나서 우리는 어쨌든 간 지금 금지되어 있는 상태에서 공매도가 재개되면 개인 투자가들이 불리한 건 사실이에요. 그래, 왜 그러냐면 뭐 지금 외국인이나 기관 투자가하고 개인 투자가들이 똑같은 요건에서 조건에서 공매도를 할 수 있게 뭐 이런 걸 이루어지도록 제도 보완을 하겠다. 한다고 한들, 근데 그 제도 보완 자체도 잘 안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쉽지가 않아요. 힘든 얘기예요. 근데 뭐 그렇게 했다 쳐도 어쨌든 간에 이 공매도라는 거에 대한 노하우가 개인들은 잘 없잖아요. 그리고 이 외국인이나 기관들은 상당히 오랫동안 해왔고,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전쟁을 하는데 이쪽 동학군은, 자, 니네들도 이 조총을 줄 테니까 하나씩 써봐. 이러면서 쫙 나눠줬고, 저쪽에 외국 군대와 관군은 이 총을 갖고 사용하고 있었다. 그러면 그 숙달된 데가 이길 거 아니에요. 암만 그렇게 된다 그래도 그게 어떤 동급으로 올라오기 전까지는, 그죠? 예, 그건 뭐 얘기 하나 많아요. 그런 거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걱정이 된다. 그 얘기를 제가 말씀드렸고, 뭐 걱정이 되지만 뭐 제가 정책을 하는 사람은 아니니까 뭐 제가 그런다고 해서 큰 그런 건 없겠지만 이게 새로운 화두로 떠오르고, 정책 당국도 또 그 다음 달에 보궐선거가 있으니까 상당히 골치 아프게 생겼다. 이 말씀은 드렸는데 예상대로 오늘 이제 정치권에서 이 문제를 공식적으로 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굉장히 좋은 기업에 임원을 하셨던 여당 의원이 오늘 이제 한 라디오 방송에서 인터뷰를 했어요. 그 워딩을 그대로 옮기면 이런 겁니다. 공매도에 대한 근본적인 의심을 해소하지 못한 상태에서 보완책이 있다 하더라도 신뢰를 얻기는 힘든 상황이다. 재개가 되면 공매도가 엄청난 혼란과 개인 투자가들의 반발이 엄청날 것이다. 동학개미는 그동안 이제 뭐 외국인들이 작년에 막 때리고 시장 무너질 때 동학개미가 들어가서 다 살려냈잖아요. 그래서 단순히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에 투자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정치권을 말하는 거죠. 이들이 과감하고 적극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여건과 해외 자원으로부터 지켜줄 의무가 있다. 늦어도 1월 말 안에 결론을 내야 된다 하는 사조까지 다셨어요. 이건 그냥 그대로 제가 워딩을 옮긴 건데, 자, 이렇게 됐으니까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이건 이제 본격적으로 거론됐다는 겁니다. 금융위원회에서는 그냥 계속해서 하겠다고 그래요. 또 어제부터 우리 사이트 댓글 보니까 그 공매도 금지 청원 그 사이트가 댓글에 이제 올라오는데, 뭐 개인적으로 난 이거 뭐 공매도 반대한다 그러면 거기 들어가서 동의하세요. 근데 이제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건 100분 토론 아닙니다. 그래서 뭐 공매도 오르네 그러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시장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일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가를 알려드린다는 차원에서 이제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진행 상황을 그때그때 제가 체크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알려드리죠. 자, 그러면 지금 시장이 조정권에 들어왔다. 조정이라는 게 이래요. 이제 암만 예견됐다고 해도 조정이 탁 와서 이렇게 그냥 뭐 대나무 분질리듯 딱 꺾어서 이렇게 그냥 바로 떨어지고 그러는 시장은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요즘처럼 유동성이 엄청나게 강할 때는 그렇게 잘 될 수도 없어요. 예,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러니까 이게 여러 차례 시장에 크랙을 가게 이렇게 딱딱 때려요. 그래서 그게 이제 처음에는 별거 아닌데 그것도 이제 계속 맞으면 이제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그게 이제 어느 순간에 이렇게 탁 이렇게 돼요. 그래서 문제는 뭐냐면 지금 신용잔고도 높고 그러는데 금융당국이 야 이거 신용잔고가 너무 많다. 그래서 이게 무슨 뭐 영끌, 그래서 뭐 이렇게 해서 빚내서 이렇게 투자를 하면 이거 나중에 주가가 무너졌을 때 굉장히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를 걱정하기 위해서 한번 미팅을 했다 그래요. 했다 그러나 뭐 한다 그러나 아무튼 그러니까 그거는 어떤 시그널이냐면 첫 번째 시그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과열을 어떻게 인지하느냐, 이제 이런 시그널이 나와요. 그럼 이런 시그널이 한번 나왔다 해서 시장이 바로 죽느냐? 안 그래요. 시장은 또 그래도, 왜냐면 시장은 또 관성의 법칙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고, 이제 시장의 안에 내용은 좀 바뀌어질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 3100포인트 이상에서 지금 비행하고 있는 여기는 여러분이나 저나 그 누구도 한 번도 정책하는 분도 한 번도 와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 시절에 비해서 신용도 좀 높다고 얘기는 할 수 있지만 진짜 높은 건지도 사실 사후 약방문이죠. 사후에 알 수는 있지만 지금 그 누구도 그렇다라고 얘기하기가 힘든 상황이라는 이에요. 저도 뭐 이 업계에서 40몇 년 있었지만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걸 무슨 기준으로 얘기해. 왜? 한 번도 맨날 동네 뒷산만 등산 같이 이게 히말라야의 이 3000m 이상을 올라와 본 게 처음인데 어떻게 알겠어요, 이거를. 뭐 조금 가다가 산소가 부족해서 산소병이 걸릴지 고산병이 걸릴지 그걸 어떻게 아냐는 거예요. 그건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저 밑에 뭐 천 몇백 고지 그거는 알고 있죠. 근데 지금 모른다는 거예요. 지금 시장이 그런 상태예요. 근데 다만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느끼기에 조정은 시작됐다. 그렇죠. 빠르게 왔으니까 조정은 시작됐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꼭 필요한 시점에 조정을 시작한 것이다. 무리 없게. 그러니까 제 생각은 이 조정을 진짜 무리 없게 잘 치르고 이 의식처럼 치르고 나가야지 좋겠다. 이런 거죠. 그럼 우리가 이제 애들 기를 때 뭐 사춘기 없으면 좋겠다 이러고 그냥 애기였다가 바로 어른 됐으면 좋겠다. 이게 가능한 겁니까? 그거 참 힘들고 어려운 시절이지만 그것도 겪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의 조정기라는 게 이제 그런 거라고 느끼시면 돼요. 그러면 되게 편안해지시잖아요. 그냥 누구든 한번 겪고 나가는 거니까. 근데 이제 문제는 잘 겪어야죠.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잘 겪는 거가 어떤 건가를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이제 얼마나 갈지, 어떤 깊이로 조정이 있지, 이거는 누구도 예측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건 여러 가지 이제 외생변수서부터 내부적인 문제 등등 여러 가지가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되니까 쫓아가면서 한번 보시자고요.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 주도주가 이제 이렇게 빠지면 다시 사면 어떤가. 오늘도 이제 기회 좀 있었죠. 예. 그거 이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동안에 이제 제가 이렇게 꾸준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잖아요. 왜 그러냐면 부분적으로 이익 시현을 하면 현금이 남잖아요. 근데 이번에 경험하셨지만 현금은 안 떨어져요. 주가는 떨어져도. 그러니까 이익 시현에서 가지고 있는 현금은 안 떨어진단 말이에요. 주가는 빠졌어도. 주가가 빠지면 기다리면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도 있다 이거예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 반드시 이 분할로 사야 돼요. 지금부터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 이 조정의 깊이를 우리가 몰라요. 그리고 기간도 잘 몰라요. 그거는 이제 가면서 이렇게, 이게 여러분 예전에 판골 한번 기억해 보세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부터 내가 새롭게 저지르는 일은 책임질 수 있는 데까지만 하라는 거예요.
지금서부터는 책임지지 못할 일을 하면 정말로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책임질 수 있는 짐만 하라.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이거는 진짜 개인 투자가들은 해야 돼요. 여기서 신용 끌고 들어오고 레버리지 끌고 들어오고 그 요새 뭐죠? 주담 해주는 거, 그런 거 해갖고는 안 돼요. 이거는 진짜 조심하셔야 되고, 이제 두 번째 선택의 방법은 이 틈새 시장을 형성하는 그런 소외주 있잖아요. 표현은 이렇게 합니다. 그동안 실적은 굉장히 좋았는데 선택받지 못한 업종이다. 저는 그런 거 들으면서 예전에 사극에 얼굴은 이쁜데 임금님한테 간택을 못 받아서 <laughs> 뭐 그런 얘기가 갑자기 생각나요. <laughs> 그게 가능한 얘기인가? 주식시장이 삼천궁녀보다 적은데 그 주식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실적은 좋은데 간택을 못 받았을까? 그건 아니에요. 그게 뭐냐면 지금 시장의 트렌드에 잘 안 맞는 거예요. 주식시장은 트렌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트렌드에 잘 안 맞는 거예요. 근데 이제 뭐 어쨌든 간 이런 틈새 시장엔 이제 그런 것들이 움직이니까 글로 갔다 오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이건 굉장한 순발력이 필요로 해서 개인적으로는 가능하면 좀 추천 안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사 다니는 거는 상당히 위험해요. 다만 오늘도 시장에서 보지만 제가 이제 그동안에 성탄 특집이나 연말 특집에 이렇게 표해서 여러분들한테 드렸던 거 있죠. 거기에 보면 그 대체군으로 나오는 것 중에서 오늘 오른 놈들 많아요. 예. 그죠? 스튜디오 드래곤도 그렇고 뭐 호텔신라도 그렇고 거기 그 롯데화학인가? 그 뭐 하여튼 거기 제가 해놓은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 범주 안에서만 다니시라 이거예요. 자꾸 딴 데로 이사 가지 마시라. 쉽게 얘기하면 그냥 이사는 그 사시는 행정구역 안에서만 다니시라. <laughs> 막 도를 바꾸고 지방 갔다 이런 거 하지 마시라. 이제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이번에 느끼셨죠. 이게 우리가 정한 게 내 나름대로 투자 원칙을 정하고 포트별로 내가 예상 수익을 설정하고 그 예상 수익이 초과하면 내가 미리 정한 만큼을 매도해서 이익을 챙겨놓고 떨어지면 분할 매수를 한다. 근데 안 떨어지고 이게 계속 간다. 그러면 나머지 남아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Thank you죠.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제 오늘 아셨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 이렇게 해야 시장하고 멘탈 싸움에서 내가 이겨요. 뭐 팩트는 늘 똑같지만 개인 투자가가 안 깨지려면 멘탈이 굉장히 강해져야 돼요. 이런 특히 조정기에는 시장을 놓고 볼 때, 그러니까 이런 원칙이 딱 정해지면 내가 시장보다 멘탈이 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법을 써보시니까 어떠세요? 예, 그래서 지금은 그럴 때다. 그렇게 하면서 되면 떨어져도 올라도 다 즐겁다 이거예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내일도 시장 보고 정리해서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